까꿍 삼천포 며느리 미인영자입니다. 오늘은 진짜 티비에 나와야 하는 삼천포 숨은 맛집을 발견했어요. 바로 삼천포 T마트 옆 시장 골목에 있는 항아리 수제비 칼국수 식당입니다. 아점을 먹기 위해 열한 시 조금 넘어서 식당을 찾았어요. 해물칼국수, 수제비, 비빔밥, 물국수 딱 네 가지 메뉴밖에 없어요. 괜히 메뉴에 믿음이 갑니다. <laughs>
아, 이거 이거 봐요.
아, 네. 음, 감사합니다. 네. 우와, 해물수제비 비주얼 좀 보세요. 대박. 저는 비빔밥을 시켰는데 해물수제비가 국처럼 나왔어요. 안에 새우도 있고 진짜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 비빔밥 시키기 너무 잘한 줄? <laughs> 이거 고추장인데 저는 고추장을 내 케찹처럼 <laughs> 저 짜고 맵고 단 거 좋아합니다. 네, 절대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저는 원래 뭐 타고났어요. 못 바꾸겠어요. 저 너무 열심히 비비는 것 같지 않아요? 여러분, 영자는 맛있게 먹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야무지게 지금 비비고 있는 중이라고요. 나 오늘 야무지게 먹을 거니까 아무도 말리지 마. 건들지 마. 놀라지 마세요. 케찹 아니에요. 고추장. 제 스타일대로 작고 맵게 먹으려고 열심히 비비는 중이니까 혹시나 이거 보는 학생들 있으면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알겠죠? 절대 이렇게 짜게 먹으면 안 돼요. 영자는 된다. 짠! 영자표 비빔밥. 음. 음. 아.
응.
영자는 비빔밥이랑 수제비 먹어요. 영자는 아점을 완전 배부르게 든든하게 먹고 하루를 시작했던 날이었어요. 여러분, 사천 데이트 남해 여행 가시면은 꼭 들렸다가 가보세요. 아참! 주말에는 장날에만 운영한다고 하니까 까먹으면 안 돼요. <laughs> 너무너무 잘 먹고 갑니다. 사장님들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쭉 번창하시길 바라고, 이 영상의 탐방 후기는 제가 직접 계산하고 결제하고 남기는 후기입니다. 여러분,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